지금 강경화 장관이 이제 강행되고 나서 주말부터, 주말 오후부터 일하기 시작했는데요. 음. 그동안 전직 사무총장 둘과 현직 사무총장과 직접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앞으로 한미 정상회담을 비롯한 각종 외교 현안에 있어서 협조를 약속받았다고 하네요. 야, 과연 주말에, 주말에 에, 미국에 자기가 스스로 전화해가지고 번호 딴 것도 대단하잖아. 직접 이런 얘기를 원어로 할 수 있는 장관.
전화번호를 딸 이유가 벌써 대화가 하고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평상 전화번호 따로 안 따고 직접 전화해서 전직 유엔 사무총장들, 현직 유엔 사무총장과 대화할 수 있는 음.
그렇죠. <laughs>
외교부 장관을 가진 나라가 얼마나 있겠냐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너무 든든한 게 구테레스는 놓기 싫어했고, 뭐 반 총장은 뭐 의뢰 알고, 또 뭐 너무나도 그 유엔이 지금 활발하게 가고 싶어 하는 그 루트를 너무 잘 알고 메커니즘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외교는 든든합니다. 든든합니다. 미국에서도 그렇게 오래 생활을 하셨고 트럼프가 어떻게 그 예측을 하고 어떻게 발동을 걸 건지 자체를 그냥 페이스 조절을 잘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번에 이제 국민 외교를 천명하면서 북핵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겠다는 얘기를 했어요. 나는 이 얘기가 그냥 허투루게 그냥 말로 던져보는 수사가 아닌 것 같아.
아니죠.
강경화 라인에 있어서의 어떤 강력한 대북하고의 연결고리 또는 이 외교적인 고리가 곧 발휘가 되는 모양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하는 멘트를 들었거든요.
아, 이분은 콩고하고도 일을 했었고 시리아하고도 일을 했었고 어, 그 북한하고 직간접적으로 외교를 하는 나라들하고 이미 접촉을 하고 일을 하셨던 분이라서요. 김정은하고 어떻게 그 딜을 해야 되는지도 이미 파악을 하고 계시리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대통령께서 강경화 장관 임명하고 임명식 수여, 임명식이 있고 나서 발언한 내용에 보면 야당이 그런 식으로 어, 대통령에게 하면 안 된다. 아주 강력하게 경고를 했어요. 우리 청와대와 대통령은 앞만 보고 국민만 보고 꿋꿋하게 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문미용 님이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거두절미하고 해도 다 알아들으실 거예요. 마구 짖는다는 것은 두렵다는 것이다.
맞습니다.
네.
저도 딱 똑같이 생각했는데 개는 무서울 때 짖거든요.
네. 그러면, 예.
네.
열심히 짖으라고 하시고요.
큰 아주 그 맹수라고들 하잖아요.
네.
그들은 그냥 가만히 있다가
공격할 때 으르렁 한번 하고 물어요. 원래 큰 애들은.
으르렁 안 할 때도 있고 그냥 훅 해가지고 어 뭐지? 모르고 그냥 당할 때가 많잖아요.
자유한국당과 국민의당, 바른정당 이분들은 다 극렬한 반발을 하는 거죠, 지금.
네.
근데 나는 이 시스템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일단 첫 번째, 강경화는 결정적인 하자가 없었어요. 사실은 smoking gun 같은 게 없었어.
예, 맞아요.
사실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는 그 내용의 경중 이런 걸 떠나가지고요. 그러니까 어떤 흐름상 그 가짜 결혼 이것은 smoking gun이 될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예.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아니었다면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었는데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사실 smoking gun이 없는 상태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철회하기도 굉장히 애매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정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실제로 어떤 국민의 염원을 받아서 정말 지지율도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정도의 대통령이 임명한 상태라고 하면 나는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자기들이 처음부터 취했던 그 스탠스를 바꿔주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청문회에서도 별게 나온 게 없는데 한번 정해놓고 나서 절대 안 돼 하니까 사실은 청문회 무력화시킨 건 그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청문회를 까봤더니 나쁘지 않았다고 하면 바꿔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냐면, 아, 이 사람들은 청문회랑 상관없이 강경화가 싫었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 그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다 대놓고 당신네들이 싫어하니 내가 임명을 철회하겠어. 이렇게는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자유당 같은 경우에서 뭐 바-, 논평을 하는 거는 뭐 다 뭐, 뭐 개가 짖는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국민의당이나 바른정당에서 하-, 말하는 걸 보면은 좀 도저히 좀 이해하기가 힘든 게요.
음.
이 사람들이 도대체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촛불 집회 이후로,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 이후로 우리나라는 정말 세계사에 없던 역사를 서-, 새로 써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앞으로 이제 그 우리가 봐, 그 보는, 보게 될 거는 그 모바일 중심의 시민 네트워크가 정치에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또 정치를 어떻게 바꿔나가는지, 그리고 학습 수준이 일정 수준 이상 넘어가는 시민들이 국민회에서 일정 수준 분포를 넘어가면 그 정-, 시민들이 정치를 어떻게 대응하고 받아들이는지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건데, 지금 뭐 그 바른정당도 그렇고 그 국민의당은 공수 위치만 바뀌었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냥 자기들이 원래 하던 그 정치 바닥이 그대로 있고 지금 모든 게 변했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 자기들, 그 자기들 보기에는 다 그대로 있고 그냥 저 그 있던 자리가 그 공격과 수비 위치만 바뀌었다고 하나 본데 너무 답답해요, 진짜. 이걸, 이거를 어떻게 이 사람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제 주장대로라고 하면 패러다임이 바뀌었다.
예.
네, 맞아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도 바뀌어야 되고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
예.
여론고를 발목 잡기라고 하는 거죠. 반대를 위한 반대. 별 문제 없었으면 자기들이 되돌리면 돼요.
예.
전혀 되돌리지 않으면서 임명했다고 야당을 무시했네. 그러니까 협치라는 부분은 진짜 웃긴 거예요. 자유한국당은 협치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제목도 나갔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음.
예.
괄호 열고가 뭐였죠? 옛날 같으면
척살.
제가 생각하는 단어는
세 가지나 있는데 그 방송 내용에서는 참수였어요.
네. 아, 참수였어요.
예.
목을 치는 거,
음.
예.
그 다음에 척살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다음에 청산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최소한 협치라는 말을 자유한국당은 할 수가 없는 대상이라고 보고,
그렇죠. 그 척살이든 참수건 청산이건 그 대상이 되다 뿐이지 그 안에 주체로 들어올 수가 없는 존재들이죠.
음.
예.
제가 굉장히 훌륭한 비유를 했더만요. 제가. 살인자가 살해당한 사람의 장례식장에 와서 밥 내놓으라고 얘기하는 거랑 좀 굉장히 유사한 형태이고요. 근데 거기에 지금 뭐 국민의당이나 바른정당도 그런 마인드를 전혀 버리지 못하는 것 같고요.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사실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순항했단 말이에요.
예.
순항했는데 그 순항하고 나서 이제부터가 본격적으로 역사에 있어서 평행이론 같은 게 시작되는 거예요.
시작된다.
오늘부로. 이제 야당들이 들고 일어났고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치게 되냐면은 물론 그 사이에 안경환 후보자의 사퇴가 주는 나름대로의 쇼크가 좀 있었다고 저는 봐요. 그런데 잘 나갔으면 좋았겠지만 어차피 이거는 올 것이 온 거예요. 이제 결국에는 강경화를 임명 안 할 수도 없고 그쪽에서는 자기들 칼을 뺐는데 누구라도 한번 떨어뜨렸어야 되는 상황태에 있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문제는 앞으로 김이수 헌법재판소장의 부분 국회 통과 사안이지 않습니까?
음. 예.
네.
심한 경우는 몇 개월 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분은 어차피 지금 재판관이시면서
음. 어.
그러니까 지금 권한대행 체제예요.
소, 소장 대.
권한 대행, 대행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뭐 안 해줘도 지금 대행으로 하고 계시니까, 예, 네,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그렇죠.
예. 예. 네. 큰 문제는 없어요. 예. 계속 발목을 잡겠죠. 예.
네. 근데 바른정당하고의 뭐 국민의당 이렇게 나올 거라고는 생각은 했지만 정말 그대들이 생각하는 큰형님 트럼프를 좀 한번 보세요. 그 사람이 시대의 흐름을 어, 지금 잘 타고 있지를 못하여서 지금 굉장히 곤욕을 지금 치르고 있습니다. 좀 이천십칠 년으로 지금 빨리 fast forward를 하셔가지고 좀 같이 갑시다 좀.
자, 그래서 지금 그 청와대에서는 최근에 발표한 것 중에 하나가 인사추천이라는 것을 가동하겠다. 민정수석실도 있고 그 인사수석도 있었지만 한꺼번에 많은 것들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뭐 장관 몇 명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수도 없이 많은 관련된 분들을 지금 뭐 한 육칠십 명 이상 이렇게 발굴이 내야 되는 상황에서 더 이상 꼬투리를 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주부터 인사추천이라는 걸 가동한다고 하는데요. 방식이 이런 거예요. 아마 이게 민정수석실하고 인사수석실 공동으로 만들어진 일종의 임시기구처럼 느껴지는데 기구라고 할 것도 없이 그렇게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는 거죠. 그 후보자를 추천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삼 배수로 압축을 하고 다음에 이, 삼 배수로 압축된 사람들을 약식 검증하고 그 다음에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고요. 관련해서 토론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삼 배수를 일, 이 배수로 다시 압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 명, 두 명 정도를 압축한 뒤에 정밀 검증을 하고 인사 발표를 하는 굉장히 정밀하게 하겠다는 걸 발표를 했고요. 그건 아마 안경환 후보자가 좀 결정적인 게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게 언론들이 정말 또 화딱지나게 하는 게 연합뉴스가 이게 그 통신사지 않습니까?
네.
이게 언론사라기보다 통신사인데 통신사가 낸 기사가 문재인 정부 초대 내각 인선이 난항을 겪고 있는 가운데 청와대가 금주중 가동하기로 한 인사추천위원회의 역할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렇게 멘트를 시작하거든요.
음.
청와대가 잘못하는 것 같잖아요. 청와대 인선이 난항을 겪고 있는 이유가 이 그 다른 그 기사에 봐도 인맥 난항, 인사 난항 이런 표현들이 계속 그 반복해서 등장하는데 이거 분명히 이거 청와대가 잘못하고 있다라는 전제가 돼 있는 표현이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책임 소재가 어디 있는지 보는 사람은 다 알고 있잖아요.
일사천리로 전부 뭐 잘 나가기만 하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만, 제가 항상 주장하는 바 있잖아요. 누군가는 어떤 과정에서 실수는 할 수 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잘 대처하느냐, 어떤 태도로 국민을 대하느냐가 오히려 더 인기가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
맞습니다. 네.
김상조는 정말 잘 된 애, 임명 강행이 정말 잘 된 애로 일단은 초반은 보이고, 강경화 후보자도 임명 강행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국민 여론상에서 봤을 때 강경화 청문회 봤더니 별 중요한 건 없더라. 임명해라. 그 여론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단 말이에요. 국민들은 대부분 알고 있는 거라고 보고, 안경환 후보자 낙마 플러스 지금 이번 주도 굉장히 역동적으로 돌아갈 거 아닙니까? 여러 장관들 지금 또 청문회도 막 예약돼 있고요.
네.
그럴 때 저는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기대만큼 실망하지 마시고요. 잘할 거라고 믿는 대통령이면은 그냥 뭐 언론에서 뭐라고 하든 뭐 낙마를 했다라든지 실수를 했다라든지 주춤했다 했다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실망을 하지 마시고 일단 믿고 가시는데, 잘못된 부분은 문재인 대통령 스타일이면 간단합니다. 먼저 알아챈다고요. 아, 이거 잘못됐다고 느끼는구나. 그럴 때 문재인 대통령 자체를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이렇게 흠집 내볼까, 공격해볼까 하는 그런 감정만 없으면 저는 무난하게 지금 한 오 년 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 믿고 가자는 거죠.
일단 한 달 보름이 채 안 지났습니다. 국정 초반에 야당이 지금 이렇게 발목을 잡고 있지만 앞으로 사 년 열 달이 넘게 남아있다는 걸 생각하면 한 달 후에, 일 년 후에, 삼 년 후에 니들 야당의 위치가 지금 어, 지금보다 얼마나 추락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려면 지금부터라도 국정에 협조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으로 엄중히 국민 한 사람으로서 경고합니다.
협조가 뭔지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협조란 다른 거 없어요. 잘하는 거 잘한다고만 해주시면 돼요. 못하는 건 못한다고 비판할 수 있는 건 야당 맞아요. 잘한다는 칭찬 없이 잘못하지 않는 거는 잘못했다고 말하는 게 발목 잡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의 문재인 대통령의 배후는 민주당이 아닙니다. 제일 여, 여당 민주당이 아니라 어, <laughs> 하도, 하도 입에 붙어서 어, 어, 군소여당, 조그만한 여당 민주당이 아닙니다.
제일 여당은 뭐야? 뭐야? 음.
오천오백만 국민 중에 칠십오 퍼센트가 문재인 대통령의 후견인이고 문재인 대통령의 배후 세력이라는 점을 생각하고 좀 정치를 하라고요. 이, 이, 어우, 어떻게 욕을 해야 되지?
그만하세요. 입을 더럽히지 마시고.
절미하고 해도 다 알아들으실 거예요. 마구 짖는다는 것은 두렵다는 것이다.
맞습니다.
네.
저도 딱 똑같이 생각했는데 개는 무서울 때 짖거든요.
네. 그러면 예.
예.
열심히 짖으라고 하시고요.
큰 아주 그 맹수라고들 하잖아요.
네.
그들은 그냥 가만히 있다가
공격할 때 으르렁 한번 하고 물어요. 원래 큰 애들은.
으르렁 안 할 때도 있고 그냥 훅 해가지고 어 뭐지? 모르고 그냥 당할 때가 많잖아요.
자유한국당과 국민의당, 바른정당 이분들은 다 극렬한 반발을 하는 거죠, 지금.
네.
근데 나는 이 시스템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일단 첫 번째, 강경화는 결정적인 하자가 없었어요. 사실은 smoking gun 같은 게 없었어.
예, 맞아요.
사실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는 뭐 내용의 경중 이런 걸 떠나가지고요. 그러니까 어떤 흐름상 그 가짜 결혼 이것은 smoking gun이 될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예.
법무부 장관 후보
는 놓기 싫어했고 뭐 반 총장은 뭐 의뢰 알고 또 뭐 너무나도 그 유엔이 지금 활발하게 가고 싶어 하는 그 루트를 너무 잘 알고 메커니즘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외교는 든든합니다. 든든합니다. 미국에서도 그렇게 오래 생활을 하셨고 트럼프가 어떻게 그 예측을 하고 어떻게 발동을 걸 건지 자체를 그냥 페이스 조절을 잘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번에 이제 국민 외교를 천명하면서 북핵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겠다는 얘기를 했어요. 나는 이 얘기가 그냥 허투루게 그냥 말로 던져보는 수사가 아닌 것 같아.
아니죠.
강경화 라인에 있어서의 어떤 강력한 대북하고의 연결고리 또는 이 외, 지금 강경화 장관이 이제 강행되고 나서 주말부터, 주말 오후부터 일하기 시작했는데요.
음.
그동안 전직 사무총장 둘과 현직 사무총장과 직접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앞으로 한미 정상회담을 비롯한 각종 외교 현안에 있어서 협조를 약속받았다고 하네요. 야, 과연 주말에, 주말에 에, 미국에 자기가 스스로 전화해가지고 번호 딴 것도 대단하잖아. 직접 이런 얘기를 원어로 할 수 있는 장관.
전화번호를 딸 이유가 벌써 대화가 하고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평상 전화번호 따로 안 따고 직접 전화해서 전직 유엔 사무총장들, 현직 유엔 사무총장과 대화할 수 있는 음.
그렇죠. <laughs>
외교부 장관을 가진 나라가 얼마나 있겠냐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너무 든든한 게 구테레스는
외교적인 고리가 곧 발휘가 되는 모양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하는 멘트를 들었거든요.
아 이분은 콩고하고도 일을 했었고 시리아하고도 일을 했었고 어 그 북한하고 직간접적으로 외교를 하는 나라들하고 이미 접촉을 하고 일을 하셨던 분이라서요. 김정은하고 어떻게 그 딜을 해야 되는지도 이미 파악을 하고 계시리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대통령께서 강경화 장관 임명하고 임명식 수여, 임명식이 있고 나서 발언한 내용에 보면 야당이 그런 식으로 어, 대통령에게 하면 안 된다. 아주 강력하게 경고를 했어요. 우리 청와대와 대통령은 앞만 보고 국민만 보고 꿋꿋하게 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문미용 님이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후보자가 아니었다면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었는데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사실 smoking gun이 없는 상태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철회하기도 굉장히 애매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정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실제로 어떤 국민의 염원을 받아서 정말 지지율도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정도의 대통령이 임명한 상태라고 하면 나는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자기들이 처음부터 취했던 그 스탠스를 바꿔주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청문회에서도 별게 나온 게 없는데 한번 정해놓고 나서 절대 안 돼 하니까 사실은 청문회 무력화시킨 건 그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청문회를 까봤더니 나쁘지 않았다고 하면 바꿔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냐면 아, 이 사람들은 청문회랑 상관없이 강경화가 싫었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 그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다 대놓고 당신네들이 싫어하니 내가